왔니? 왔어? 오늘 그 뭐지? 뭐였더라 그거? 우리 가는데 롤링 뭐였지? 진짜 생각이 안 나. 롤링 트라이브인가? 오늘 그 롤링 트라이브 바이크 주잖아, 경품. 그거 타러 가야지. 가서 바이크 한 대 타올게. 그 오프로드 같은 거 주던데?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핑크라이더입니다. 오늘 경품 행사가 있어서 왔어요. 전에 여기 쉬러 왔다가 응모권을 3장 넣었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서 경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여기 배경이나 그런 게 되게 좋아요. 사람들도 많이 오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왔고요. 여기 2등 상품이 여기 있네요. 내부는 널찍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일단 상품에 눈이 어두웠기 때문에 상품부터 볼게요. 대망의 1등 CF모토 450SR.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레플리카를 좀 안 탄 지 오래돼 가지고 좀 관심 바뀌었다 보니까 어쨌든 뭐 1등까지는 아니어도 아무거나도 타갔으면 좋겠네요. 요게 2등 상품이었고요. 3등 상품이 밖에 있나 봐요. 3등 상품이 뭔지까지 한번 볼게요. 요게 뭐 걸려 있는 거 보니까 요게 3등인 것 같습니다. 3등은 보게 SR125GT 125짜리 스쿠터인 것 같아요. 제가 정보가 없어서 설명은 드리기 어렵고, 자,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한번 꿈을 키워 보겠습니다.
와우. <laughs> 네, 여러분, 이제 추첨 시간이 30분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경쟁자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뭐 하나라도 건져가야 할 텐데 여러분들 이제 응원해 주시면은 꼭 1등이 아니더라도 티셔츠 한 장이라도 건져갔으면 좋겠어요. 진짜 수많은 바이크들이 왔습니다. 안에 한번 보시죠. 꽉 찼어요, 꽉 찼어. 오토바이가 한 눈에 보이는 것만 해서 뒤에 주차장까지 한 100여 대 온 것 같습니다.
오후 2시부터 롤링 트라이브 lucky draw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신 분들은 이제 실내로 들어오셔도 되고 외부에서도 스피커가 있으니까요. 2시부터 모여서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이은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네, 1등 상품으로 드리는 CF모토의 450SR의 시장 가격은, 자, 네, 오답 다운입니다.
정답! 749만원!
네, 다운입니다. 네, 다운. 720, 아, 정답! 나오세요. 이거 열선 자켓인데, 네. 나 오늘 너무 멋있다. 아, 나 이분처럼 앞으로 오토바이 탈 때 이렇게 입고 타야지 하고 막, 네? 아, 지금, 아, 저에게, 아, 한 번 더 나오세요. 아, 네. 오늘 베스트 드레서로 제가 선정해 드릴게요. 네. 바링이의 꿈! 바링이의 워너비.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 이거 선물이고.
네.
내가 봤을 때, 자, 나는 내가 여기서 내 나이가 제일 많을 것 같다 하시는 분. 나이가 내가 제일 많을 것 같다. 아, 우리 멋쟁이 형님 한 번 더 나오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축하드립니다. 야, 옆에 가셔서 개인정보 적고 목걸이는 반납하셔야 돼요. 네.
아, 여러분, 한 2시간 기다려가지고 선물을 탔어요. 하나를. 아직 오토바이 추첨은 안 하고 쉬는 시간인데 보시다시피 가방을 탔습니다. 가방을 탔는데 뭐로 타는지 아세요? 사회자가 여기서 가장 나이 많은 사람에서 사람들이 전부 저를 쳐다봐 가지고 손 들고 이 가방 하나 탔습니다. 혹시 쉬는 시간 끝나고 아직은 오토바이 3대가 남아 있으니까 응원 부탁드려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오빠가 양보 선물. <laughs> 지금 이제 1시간 반 됐는데 어차피 2시간 행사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뭐야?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자, 야, 진짜로 토니 크로스가 골을 넣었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바이크입니다. 아, 저 이거 김나동님 SR 125 GT. 네, 누굴까요? 이충우님 7301. 아, 나왔습니다. 와, 야, 진짜, 진짜 당첨되는 사람이 있구나. 아, 정말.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키 주시고요. 야, 이거 뭐. 자, 우리 대표님께서 또 다음 뽑아주신 추천권 이재식 822 822 이재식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야, 진짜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와. 자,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 오늘 참여해주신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사회를 맡았던 이근재라고 하고요. 자, 오늘 안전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롤링 트라이브에서 경품 행사까지 이렇게 마쳤는데 제가 재수도 좋게 가방도 타고 열선조끼도 탔어요. 근데 아쉽게 바이크는 타지를 못했어요. 정말 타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하루가 지나갔고 롤링 트라이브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자주 좀 놀러 와 주세요. 다음에 봬요.